어, 이십팔 일부터 갑자기 이제 구글 플레이에서 퇴출을 어, 시킨다고 합니다. 뭐 바이비트, 오케이엑스 등등. 그래서 이게 결국 뭐 한국에서 핸드폰으로 못 쓴다 이건데, 이게 뭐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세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산 통제, 예. 그리고 두 번째 과세, 그리고 이제 외화 지금 뭐 환율 십 년 동안 삼십오 퍼센트 올랐고 환율 좀 잡아놨는데 뭐 천사백육십 원, 칠십 원 왔다 갔다 하잖아요. 제가 알기로 한 이십칠억 달러 우리 개인들도 어, 달러로 옮겨놨다고 하더라고요. 뭐 해외 주식 살려고 등등등. 근데 아, 이 골치 아픕니다. 그럼 앞으로는 이제 바이낸스가 좀 더 지켜봐야겠긴 한데, 저도 바이낸스에 지금 한, 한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지금 자산들이 있는데, 이걸 좀 어떻게 해야 될까? 대안은 일단 뭐 피씨로는 할 수 있으니까 뭐 피씨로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아, 그래도 핸드폰으로 좀 이게 못하게 될 거니까, 뭐 애- 애플, 아이폰 상관없는데 특히 갤럭시 유저분들은 요거를 한번 대안을 잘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많이 쓰시잖아요. 바이낸스랑 그 다음에 오케이엑스도 많이 쓰시고 바이비트도 그렇고. 아, 근데 요건 조금 바이낸스가 어떻게 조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안 될 가능성이 높다. 어, 근데 갑자기 이게 이십팔 일이면 얼마 안 나왔는데, 그래서 요 세 가지 이유가 전 가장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더 업데이트가 되면 어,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차선책은 일단 피씨로 피씨로 거래를 해야 된다라고 조금 어, 생각을 하고 있고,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어, 근데 이거 업비트로 다 옮기는 것도 골치가 아픈데 저는 담보대출도 있으니까. 그래서 아, 요게 여러분들도 어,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업비트랑 뭐 빗썸에 다 묶어 두, 어, 두겠다라는 거 아니에요. 뭐 트래블 룰 뭐 이런 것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서 이제 썸 타고 있잖아요. 이제 가상자산 뭐 이제 이티에프 뭐도 한, 하게 만든다 등등등. 급한가 봐요, 정부가. 예. 결국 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리고 요거 이제 썸네일에서 말했던 건데, 이제 알트코인이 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게 기준을 보면 알트코인들 있잖아요. 사실 알트코인의 본질은 비트코인의 어떤 이 딜레마, 어, 이거 확장성, 이 거래의 확장성 이런 것들을 어떤 대체하기 위한 알트테이너 코인인데, 요게 보면 이십일 년 불장 때부터 이십오 년까지 쭉, 특히 작년에 비트코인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였죠. 예, 그렇게 해서 종가가 어, 정리가 됐는데 어, 천백육십만 개의 프로젝트가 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결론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가치 있는 것만 생존을 한다. 뭐 이더리움, 솔라나 뭐 이런 것들, 캔톤 뭐 이런 것들만 생존을 할 것 같다. 어떤 이 스테이블 대코인 시대에, 어, 그러니까 미 국채 이십사 시 시대의 어떤 거래망 정도들만 어, 사람이 살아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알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도 어, 왜냐면 우리나라 분들은 특히 제가 설문조사를 했잖아요. 예, 이십, 삼십 대 분들은 대부분 알트코인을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요걸 좀 전달 드리고 싶어서 조금 갖고 왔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디에이티 기업, digital asset treasury 기업인데 보면 이게 비트코인이 지금 한 달에 한 만 삼천오백 개 정도가 채굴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육 개월 동안 이 디에이티 기업 있잖아요. 어, 뭐, 이 아메리칸 비트코인 그거 에릭 트럼프가 하는 거, 뭐 스트래티지 등등등, 트럼프 미디어 등등등, 뭐 메타플래닛, 마라홀딩스, 뭐 여러 이제 이런 회사 채굴 회사 더하기 뭐 어쨌든 비트코인 재무 기반 회사들이 육 개월 동안 이십육만 개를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뭐 이티에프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어, 기관, 기업들이 보면 요거가 나누기를 하면 월 사만 삼천 개인데 매입은 한 달에 아, 매입을 했는데 한 달에 채굴되는 건 만 삼천오백 개다. 이미 어, 공급 대비 수요가 역전이 되고 있다. 그래서 요 말씀도 좀 전달 드립니다. 그리고 스트래티지가 얼마 전에 육십팔만 개 돌파했죠. 어, 근데 그런 어떤 디에이티 기업들과 이제 메가뱅크의 이제 어떤 음, 어, 이 엠오유 합작 요런 것들도 어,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뭐 메타플래닛도 보면 어, 에스비아이 이랑 저 에스비아이랑 그 다음에 어떤 그 메타플래닛이랑 뭔가 같이 할 것 같다. 에스비아이가 이제 제가 어제 라이브에서도 전달 드린 것처럼 이제 엘살바도르의 어떤 그 화산 에너지를 비트코인 채굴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런 어떤 디에이티 기업과 어떤 대규모 자산운용사, 어, 뭐 모건 스탠리랑 스트래티지, 또 비트마인이랑 또 뭐 어떤 회사가 어, 좀 이게 메가뱅크들이랑 여러 이제 이기심이 맞으니까 그런 식으로 갈 것 같다. 근데 이제 디에이티 기업들도 조금 주춤하다가 요때가 이제 디에이티 기업들이 많이 힘들었죠. 근데 지금 비트코인도 이제 계속 조금 조금씩 이제 우상향을 다시 하고 있고, 그럼 요 수요들도 확장이 되고 이제 어떤 규모의 경제, 블랙락, 피델리티, 그다음에 뭐 웰스파고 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등등, 뭐 제이피모건 등등등 이제 같이 엠오유를 하면서 업무 제휴를 하면서 서로 악어와 악어새처럼 더 갈 것 같다. 어, 그럼 수요세들도 어, 한 달 채굴량 대비 이 수요세들이 더 어, 강해질 것 같다. 어, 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이게 중요해요. 채굴량이 만 삼천오백 개 공급이 되는 게 시장에. 근데 기관만, 기업만 월 사만 삼천 개씩 이미 육 개월 동안 사고 있다. 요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이피모건에서 어, 스테이블 코인 이자 주지 마라. 또 불쾌함을 어, 드러냈어요. 이게 뭐냐면 아직 우리 세팅 안 됐다. 클래리티 법안 통과돼야 우리가 준다. 제이피엠 코인이랑 뭐 지금 왜냐면 정통은행에 돈을 안 넣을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또 어차피 이 맥락으로 가는 건데 스테이블 코인 시대로 가는 건데 아직 우리 준비 안 됐다. 제이피모건 어, 에서 또 힌트를 준 것 같습니다. 제이피모건과 반대로. 예, 저는 비트코인의 어떤 교훈입니다. 제이피모건 정말 어, 재무적으로나 음, 역사적으로나 굉장히 조예가 깊은 회사인 건 알고 있지만 이 비트코인만큼은 참 이렇게 항상 반대로 이야기를 해주신다. 그래서 이런 힌트를 조금 전달드리고, 그리고 요거 이제 이천백만 개 비트코인 점유율에 대한 것들을 조금 어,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게 지금 보면 개인 투자자가 육십오 퍼센트, 육십 거의 육 퍼센트죠. 그 다음에 분실된 거 칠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이티에프 비트코인, 뭐 아이비트나 그다음 피델리티 뭐 이런 펀드들 칠 점 팔 퍼센트, 그리고 기업 육 점 이 퍼센트, 뭐 스트래티지, 메타플래닛, 어, 마라 이런 데들, 그 다음에 우리 토시토시 사토시 나카모토 형님, 요것도 사실은 어, 분실된 거랑 똑같죠, 사실. 예. 그리고 요게 그 암호학자 갑자기 제가 이름 까먹었는데 그분이 뭐 루게릭병으로 돌아가셨다고 해요. 추정되는 게. 예. 그다음 정부가 보유하는 거 미국, 그다음에 뭐 중국, 엘살바도르, 뭐 부탄 등등등 요 정도가 삼십만이 좀 넘어요. 예. 그래서 이거도 에이아이를 잘 써야 돼요. 지금 저도 그록이랑 제미나이랑 뭐 같이 쓰고 있는데 지피티랑 일단 제미나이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어째 요게 요거보다 좀 더 많죠. 예정 물량이 얼마 안 남았다. 근데 이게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육십구 퍼센트 거의 칠십 퍼센트를 찍었는데 어, 거의 점유율이 사 점 오 퍼센트가 떨어졌다. 이십오 년에 이 횡보와 하락장에서 그리고 이제 어, 오지 고래들이 판 것들을 기관들이 그 다음에 기업들이 어, 떠맡았다. 아, 손바꿈 현상이 정확하게 일어났다. 그래서 이것도 좀 공유를 드립니다. 아주 중요한 점유율인 것 같아요. 아직은 개인이 있지만 어, 이런 수요세들이 어, 더 이제 확장이 될 것 같다. 뭐 클래리티 법안도 있고 그 다음에 연준 의장 교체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중간 선거도 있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제이피모건, 뭐 모건 스탠리, 뱅크 오브 아메리카, 블랙락이 뭐 어, 지금 비전을 제시한 토큰 경제 이런 것들도 봤을 때 어, 또 미국의 입장에서 국채 이십사 시 글로벌 마켓을 만드는 게 국채 토큰화를 만드는 게 어, 굉장히 어, 미국 입장에서는 통화 패권을 지키기 위한 어떤 묘수인데 당연히 이제 개인에서 더 이쪽으로 어, 넘어질 것 같다. 넘어갈 것 같다. 그래서 요 얘기를 전달 드립니다. 그리고 하원 의원 프렌치 힐이죠. 어, 이 클래리티 법안이 조속 통과될 것 같다. 상원에서 뭐 내일 수정할 것 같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또 돼봐야 알죠. 예, 이건 사실 뭐 돼봐야 아는데 그래도 이 형님도 어떤 근거가 있으니까 어그로를 끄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뭐 지니어스 법안도 지금 십팔 개월 유예가 됐는데 클래리티 법안 같은 경우는 좀 통과가 될 확률도 좀 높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결론, 비트코인, 뭐 스트래티지, 어, 비트마인, 특히 스트래티지랑 저 이제 비트마인 다 빨강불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저기 비트코인도 업비트 계정 빨강불이고, 어, 바이낸스만 아직 이제 파랑불이고, 어, 미스티도 아직 이제 파랑불인데 결국 파랑불에 계속 샀어야 된다. 더 샀다. 저는 쭈메쭈메 아주 결국 잘했다. 그리고 바이낸스. 하, 이 바이낸스가 또 갑자기 이게 골치 아프게 하네요. 그래서 바이낸스를 좀 잘 지켜봐야겠다. 앞으로 이제 구글에서 퇴출이 당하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대응을 조금 한 일, 이 주 동안 계속 공부를 하면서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똑똑하시니까 바이낸스가 지금 어떻게 여러분들 좀 어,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좀 어떻게 하실 것인지, 그리고 지갑으로 바로 업비트로 못 옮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지갑을 바이낸스를 거쳐야 되는데 이 바이낸스에서 또 현금화 할 때도 좀 어떻게 하실 생각인지 어, 요것도 한번 공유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